다음 식의 값을 구하면 28번 다음 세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다음 식의 값을 구하려면 먼저 첫 번째 조건을 이용해서 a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은 c를 이항해서 4-c, b 플러스 c도 마찬가지로 4-a, c 플러스 a도 4-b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의 개수를 조금 줄여서 다시 전개하면 그리고 정리해주면 다음과 같게 됩니다. ABC의 값은 마이너스 9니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것은 위의 조건, 전제 조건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식의 전개식에서 다음과 같이 ABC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값, 즉 2분의 1을 구할 수가 있고, 이를 다시 대입하면 그리고 계산해서 정리해주면 29.